근데 뭐 넣을 거야?
마늘도 넣어야지. 마늘 이거 넣어야지, 이거. 응. 자기 넣어달래. 응? 아, 엄마 준다.
아!
아이고, 엄마 갖다 주네.
음.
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할머니부터 주고, 너 어른 애를 알아보는 거네. 할머니부터 주고. <laughs> 응. 이제 할머니 먼저 아빠 줘야지, 이제. 엄마 주고, 응, 엄마 주고, 할머니 주고, 이제 아빠 줘야지. 응, 응, 아빠. 아빠.
응, 이거 여기 줄게.
다 군 거야?
응. 응. 자, 여기. 누구 줄 거야?
아빠 줘야지, 아빠.
엄마 줄 거야?
이제 하나씩 다 줬네.
아, 이뻐라.
그만해.
응. 은택이 먹어. 은택이 줄까? 자기 먹는다, 야. 야, 어른 다 주고 나서 자기 먹는데?
와, 똑똑하다. 똑똑해. 되게 최고.
아까 웃겼다니까?
왜?
물 주래, 물.